여러분, 빅세일 중인 노트북 소문 듣고 오셨나요? 정말 잘 오셨습니다. 때마침 세일 중인 노트북이 있습니다. HP 이천이십오 빅터스 십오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빅터스가 좋다는 건 다들 아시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핵심 할인 정보만 먼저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제품은 소리 소문 없이 할인 혜택을 조기 종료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백십삼만 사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상시 할인을 무려 팔만 오천육백칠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십팔만 삼천구백칠십팔 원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와우 전용 카드 십일 퍼센트 구만 오천백오십삼 원까지 무려 칠십육만 구천팔백칠십칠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백십삼만 사천육백칠십 원짜리 에이피치 게이밍 노트북 빅터스를 칠십육만 구천팔백칠십칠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삼십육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중앙처리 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아이쓰리나 아이파이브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이세븐이나 아이나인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사 기가바이트는 문서 편집, 동영상 시청 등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고, 팔 기가바이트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빅터스는 게이밍과 멀티태스킹을 만족할 수 있는 노트북이 될 수 있을까요? 프로세서는 인텔 코어 아이파이브 만 삼천사백이십 에이치 팔 코어 십이 스레드입니다. 최대 사 점 육 기가헤르츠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놀랍죠? 고사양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 코딩 그리고 멀티태스킹에 안정적입니다. 외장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RTX 삼천오십육 기가 전용 메모리를 탑재해 최신 게임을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디엘에스에스 기술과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해 더욱 생동감 있는 그래픽을 선사합니다. 기본 메모리는 팔 기가를 지원을 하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필요에 따라 메모리와 엠 닷 투는 추가로 확장까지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이며 에프에이치디 천구백이십 천팔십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가지고 있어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의 게임의 성능을 알려드릴게요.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은 중간에서 높음 설정에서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합니다. 콜 오브 듀티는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고요. 섀도우 오브 더 톰레이더에선 높은 설정에서 평균 육십 이상 프레임을 유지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노트북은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쓰리디 렌더링 같은 고사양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다중 코어를 활용한 작업에서 뛰어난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노트북으로 무거운 작업을 할 때 throttling 현상이 일어나면서 갑자기 느려지는 걸 겪을 수 있는데요. 빅터스는 듀얼 팬과 넓어진 통풍구 설계를 통해서 발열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고사양 게임이나 작업 시에도 성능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겠네요. 외관으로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며 넉넉한 유에스비 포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C 타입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이더넷 포트 등 유에스비-C 타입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통해서 모니터를 추가로 두 개를 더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성능이면 성능, 가격이면 가격, 확장성이 너무 좋은 노트북입니다. 게이머, 직장인 그 어떤 분이 사용하셔도 부족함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핫딜 중인 가성비 노트북 빅터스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똑똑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